이게 왜 안 보입니까, 이게? 어? 이게 왜 안 보입니까? 아프가니스탄에서 이번에 일어난 이 일을 딱 보면, 아, 다음은 한국이다.
진짜.
그렇지요.
아, 정말 끔찍해요.
그렇지. 변호사님.
네.
아프가니스탄에서 이번에 그 이제 사고 일어났잖아요.
네.
일어났는데 우선 이 리얼한 사진부터 한번 보여드리면, 자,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이게 카불 공항이거든요.
네, 사진 좀 띄워주세요. 지금 탈출하기 위해 난립니다. 네.
공항이 다 이제 넘어갔고 적의 손에 다 넘어갔고 이제 한 개를 미국이 확보하고 있어요.
네.
있는데 그 마지막 비행기가 뜨려고 그럴 때 이게 흥남부두 철수예요.
네.
<laughs> 이게 한국판 흥남부두인데 저 비행기에 만석이 됐는데도 저게 올라타려고.
<laughs> 와, 저 깜짝 놀랐어요.
그러니
나중에 그 다른 사진은 내가 안 가져왔는데, 아, 보시면은 나중에 비행기가
어,
네, 띄워주세요.
이륙하는데, 네,
네.
못 들겠다.
비행기가 이륙하는데 그 밑에 바퀴 있죠.
그냥 어,
바퀴에 매달려 있었어. 그래서 비행기가 쭉 뜨다가 오십 미터 올라가다가 뚝 떨어져 죽는 거예요.
아유,
이런 비참한 일이 지금 이게 사십팔 년 전에 월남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고, 에?
며칠 전.
이게 오십 년, 칠십 년 전에 흥남부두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고 바로 이것이 엊그저께 지구촌 또한 다른 장소에서 아프가니스탄 카불 공항에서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아유, 네.
어? 그러면 이 아프가니스탄의 사건은 이게 왜 일어나는가? 잘 들어보십시오. 아프가니스탄은요, 저도 이제 국제정치학의 천재이신 이충근 박사님한테 내가 공부를 많이 해요. 그래서 다 주워 들은 지식이 있어요, 저도. 그래서 아마 국제정치학도 이충근 박사님 다음에는 내가 제일 잘할 거예요. 맨, 맨날 매주일마다 내가 들으니까, 매주일마다 뭐 예배 마치고 이제 뭐 계속 내가 이제 들으니까 이충근 박사님이 또 가르치기를 잘해요. 아주 함축 있게 같은 시간 안에 요약을 해서 딱 뭉쳐가지고 딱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아주 그 강의를 잘하신다고요.
네.
아프가니스탄은 지구촌에서 지정학적으로 그 지도를 보면은 아프가니스탄의 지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이게 중앙아시아, 이제 그 이게 아시아와 어, 한번 보여주세요. 지도. 아프가니스탄 카불 보시면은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아시아와 그 다음에 유럽과 그 다음에 유라시아, 저 보세요. 저 빨간 거 저 있죠. 저게 이제 저것이 지구, 지구, 지구본에서 빨간 게 색칠한 게 저것이 아프가니스탄인데, 아프가니스탄은 연결이 보세요. 저쪽 북쪽 구석으로는 러시아, 또 오른쪽으로는 저기 어디입니까? 저기 이제 중국, 여기 중국이잖아요. 중국, 중국.
네, 네.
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인도, 인도 있죠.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중동, 이쪽은 중동.
음, 네.
왼쪽, 왼쪽, 왼쪽 중동, 그렇지, 중동. 그러니까 이게 저게 아주 저게, 저게 별 볼일 없는 나라 같은데도 우리나라 땅의 약 세 배, 네 배가 됩니다. 남북한 합한 땅에.
음.
이렇게 돼야 되는데, 그래서 저것을 옛날부터 옛날에 어 이게 수천 년 전부터 저것을 저 나라를 먹으려고 붙어있는 변방 국가들이 중국, 인도, 러시아, 또 저기 저쪽에서 있는 중앙아시아, 뭐 이란, 이라크인데 지금은 저기를 누가 먹고 있냐면 이슬람이 먹고 있어요. 저 지금 이슬람이 먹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세계가 이슬람한테 위험한, 그래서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 반드시 이걸 해결해야겠다는 거예요. 이거 해결 안 하면 이슬람이 보세요. 유럽, 유럽 쪽으로 이슬람 거의 다 먹었죠.
음.
뭐 저 중동은 다 먹은 건 여러분 다 아시고, 미국만 해도 이슬람이 칠백만이야.
아, 그러니까요.
유대인들 숫자보다 더 많아. 유대인이 육백만이고 이슬람이 칠백만이란 말이야.
아, 네네, 맞습니다.
미국이, 미국이. 아니, 미국이, 미국이, 미국 안에 이슬람이 칠백만이라니까.
심각,
아니, 대장님 왜 놀라지도 않아요? 아유.
심각하죠.
깜짝 놀라야죠.
네.
아, 소리를 질러야죠. 아, 아 참나.
<laughs> 심각하죠.
응? 아, 소리를 질러야지.
이슬람이 지금 우리나라 제주도에도 많이 들어와 있는데.
그리고 지금 이슬람의 그 김성규 국정원장님 시절에 그 세계 정보를 수집하는 중에 국제 이슬람 회의를 했단 말이야.
네.
국제 이슬람 회의라는데 그 우리나라 국정원은 해외 정보를 다 전체를 다 이제 추적하니까 거기서 회의에서 뭐가 나왔느냐, 어? 나온 게 뭐냐면 <clears throat> 이슬람 국제회의에서 전 세계를 이슬람화하는 것이 저들의 목표인데, 이슬람화 하려면은 일단국 일본 중에 세 나라 중에 하나를 이슬람 국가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.
네. 네.
중동처럼 백 퍼센트.
네네.
근데 이제 중국은 저거는 이제 공산주의자들이 또 차지하고 있으니까 쉽게 이제 안 되고, 또 몇백 년 동안 했는데도 성과가 별로 없고, 그 다음에 일본 사람들은 사무라이 정신 때문에 안 되는데, 한국은 어떻게 분석했냐.
음.
한국은 백 년마다 이 종교를 바꾸는 습관이 있다. 이게 분석이 된 거예요.
아, 예. 그러니까 불, 불교에서 또 우리가 아, <laughs> 그렇죠.
대장님, 이런 고급 정보 어디서 못 들어보죠. 그러니까 이 방송 나오시면 봐요. 이런 것도 다 듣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한국은요, 백 년 단위마다 불교에서 유교로, 유교에서 또, 어, 어, 또 기독교로 해서 백 년 내지 이백 년 단위마다 종교를 바꾸는 습관이 있다는 것을 이슬람 국제회의에서 알아낸 거야.
하여튼 목사님은
네.
그래서
너무 <laughs> 너무
아니, 강 변호사님한테 물어봐야 돼요. 목사님은 모르는 게 뭡니까? 또 그 말 한번 해봐야죠.
목사님 내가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 강변 쪽으로 갔네.
모르는 걸 좀 예. 저는 이 아프간 사태 보면서 처음에 이 충격받았던 것이요.
음,
그 케이알엠이라고 이스라엘 현지 언론사가 있어요.
음, 음,
이스라엘 현지 언론사의 그 한국인 기자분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방문했었습니다. 아마 목사님은 많이 오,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제가 그때 있어서 그 기자분을 알고 케이알엠을 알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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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지금 우리 국내에 나오는 기사는요, 정말 리얼한 현실이 담겨 있지 않다고 보여져요.
음,
그 케이알엠 기사를 보면요, 지금 이렇게 정복한 탈레반이 바로 순차적으로 한다고 예고된 게 첫 번째가 그 안에 있는 약 일 퍼센트의 기독교인, 일 퍼센트의 기독교인을 즉결 처형한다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아하.
그게 예고가 돼 있고, 두 번째로는 이 십오 세 가량 된 그 안에 여성 청년, 어, 여자 청년이죠.
음. 음.
청소년이죠. 이 청소년들을 탈레반 군인들에게 그 뭐랄까요, 격려조로, 격려조로 강제 결혼을 시키는 것.
음.
이 두 가지가 첫 기사로 나온 겁니다. 이 두 가지가.
음. 음.
그걸 보면서 뭐, 어, 여성 문제는 당연 그 원래 그렇다 치고 역시나 이 기독교인 일 퍼센트를 이제 싸그리 처형하는 작업에 들어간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저는 지금 동성애 이슬람 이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기독교인들은 어, 정말 격렬하게 이 경각심을 느끼셔야 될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.
음.
야금야금 정복되는 거예요. 야금야금.
여기 지금 뭐 대형교회 목사님들을 쭉 언급하면서 댓글에 뭐 장경동, 윤석전 목사님 힘을 합치면 좋으시련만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는데, 뭐뿐이 아니라 한국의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왜 여기에 애국운동에 못 나오냐 하면 딱 이유는 한 가지야. 가진 것이 너무 많은 거야. 이 땅의 것을. 이 땅의 것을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은 그것이 아까워서 잃을까 봐, 잃을까 봐 못 나오는 거야. 세상이 더 좋은 거야, 지금 한마디로. 그래서 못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 뭐 해답은 간단합니다.
간단하지. 예, 맞습니다.
땅의 걸 가진 사람이 많은 사람은 애국운동에 못 나옵니다. 대형교회 목사님들이 그래서 못 나오는 것입니다. 그럼 정광 목사 너는 왜 나왔냐? 난 가진 게 없어가지고 나와. <laughs> 그러니까 뭐냐, 난 다 뺏겨봤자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어차피 뭐 어, 어차피 내 게 아니고 다 주님 건데 그 뭐 주님 것이 주님이 뺏기면 그만이지 뭐 나하고 관계 없는 거니까. 그래서 나는 그거 없이 덤비는 것인데, 예, 그 외에도 뭐 심지어 여기 광화문의 애국운동하러 나오셔서 나하고 함께 했던 장군님들 있죠. 그런 분들, 뭐 뭐 뭐 장군님들, 뭐 뭐 뭐 참모총장 뭐 이런 분들도 내가 가끔 전화해서 그래요.
네네. 네.
아니 그때는 열심히 그 광화문 시청 앞에 나와서 애국운동 했는데 요즘 왜 가만히 있어요? 그랬더니 뭐 자기 사위가 무슨 뭐 공무원이다, 뭐, 뭐 누구가 뭐 청와대에서 뭐 김, 저, 저 문재인 이놈이 얼마나 머리가 잘 돌아가냐면 <laughs> 애국운동하는 그 원로들의 가족 중에 자식 자식 아니면 사위 사위 딸 딸 하나를 저 변방에 공무원으로 심어놓는 거예요.
공무원이고 자기 딸. 그렇지.
그놈가 딱 잡고 있는 거예요. 예? 너 만약에 네 애국운동하면 너 사위 너 딸.